네, 이제 성당에 한번 갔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이번 저녁도 저번에 먹었던 것처럼 음, 그 베트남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. 그 빈컴센터 지하 일 층에 있는 베트남 그 로컬 카페라고 베트남 음식을 주로 취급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앞서 베트남의 그 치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. 베트남의 치안은 일단 전체적으로 제 기준에서는 예, 표면 수치상으로는 상당히 이게 안 좋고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많이 발생을 하지만은 일단 관광지를 집중적으로 이 외국인들이 이 방문을 하는 그런 안전한 구역을 중심으로 두자면은 그다지 한국과도 그렇게 크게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상당히 이 안전면에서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나라의 그 치안에 대해서 말을 했다면은 두 번째로 이제 그 치안의 가장 이 중점이 되는 국민성, 그리고 그 국민성에서도 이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인들을 대할 때 그 상황, 그리고 한국인들에 대한 인식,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면은 일단 네, 기본적으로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인들에 대한 그 가장 첫 번째 인식은 상당히 성실하다는 거예요. 베트남 사람들도 이게 다른 그 동남아시아 국가에 비해서 엄청 성실하기로 유명한데 그보다 한국 사람들이 더 성실하다고 베트남 사람들이 하나같이 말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어떤 면에서 그게 부각이 됐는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일단 한국 사람들은 여행을 와도 상당히 성실하게 즐겨요. 즐길 때도 성실하게 즐긴다는 게 어떤 건지 그게 말로 들었을 때는 제가 잘 이해가 안 됐는데 계속 생활을 해보니까 이 비교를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더라고요. 어떤 비교냐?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 그리고 중국 사람에 대한 이 미묘한 그 다른 점. 그래서 보면 왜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을 보고 첫인상이 성실하다고 그렇게 말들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정말 이 한국 사람들은 다른 일본 사람이나 중국 사람들에 비해서 뭔가 이게 열정적인 부분이 강해요. 하나를 하더라도 이 문화 자체가 항상 이 보다 좀 더 이 효율적이고 보다 좀 더 이게 음, 어떻게 보면은 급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당장에 뭔가 이 결과치를 만들려고 하는 그 결과에 도달하려는 그 빨리빨리 문화가 예, 여행객들이 여행을 하면서도 상당히 그런 것을 많이 이 본의 아니게 드러내게 되더라고요. 정말 놀 때 보면 열심히 즐깁니다, 한국 사람들이. 클럽이나 어디 뭐 제가 또 유흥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는데, 왜냐면은 제가 또 남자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경험한 게 좀 그런 부분이 가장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유흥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장담하건대 전 세계적으로 한국 사람들만큼 잘 즐긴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을 하- 할 수가 있습니다. 베트남이나 예, 다른 태국 그런 데를 보면 나름대로 이 그 국민들의 특징이 상당히 낙천적이고 인생을 좀 이 여유롭게 예, 바라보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이 유흥적인 부분에서는 이상할 정도로 좀 딱딱해요. 물론 뭐 태국이나 그런 곳은 예, 상당히 이 유흥이 발전하다 보니까 뭐 일반 뭐 관광객들을 상대하는 것에 있어서 뭐 거리낌이 없고 좀 그런 부분이 크지만은 음, 일단 이 그 근본적인 사람의 그 마인드를 보자면은 동남아시아인들이 상당히 예, 생각은 낙천적이지만은 막상 이 유흥에 있어서는 어, 어떤 면에서는 좀 딱딱하고 보수적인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이 이 평상시에 업무에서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 즐길 때는 정말 이 화산이 폭발하듯이 즐기는 것을 보면 그런 것은 이 동남아시아인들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이 에너지가 느껴지죠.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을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것은 정말로 성실하고 즐길 때도 정말 열심히 즐긴다, 그런 이미지가 박혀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일단 이 나이대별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나이가 어린 이 젊은 층들은 한국 남자, 물론 뭐 다른 뭐 한국 여자라든지 뭐 나이 드신 분들도 말씀들을 많이 하지만은 일단 한국 남자들에 대한 이미지가 상당히 좀 세련되고 좀 잘 즐길 줄 알고 베트남 남자들에 비해서 좀 이게 리드를 하려는 좀 그런 섹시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에서 이 휴가철이나 뭐 또는 뭐 이 시간을 내셔가지고 친구들끼리 베트남에 오신 젊은 사람들을 보면은 일단 상당히 표정도 밝고 즐기려고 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 베트남에 있는 여성분들하고도 상당히 쉽게 쉽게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예, 밥이 나와서 밥을 좀 먹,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
오늘 날씨가 더워서 계속 좀 목이 좀 타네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시킨 것은 또 이 베트남 특유의 이 덮밥입니다. 이게 정말로 맛이 좋아요. 가격도 싸고. 그래서 첫 번째로 베트남 사람들이, 특히나 젊은 여성들이 한국 남자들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높은 우호도를 기본으로 까 호감적인 이미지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맺어가지고, 아, 마플이 나왔네요. 어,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상당히 이 본인이 계획한 만큼 즐기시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하지만 그게 즐기는 것에서 끝이 난다는 게 제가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그 전제죠. 음. 왜냐하면은 미묘하게 좀 이 한국 사람들에 대한 그 안 좋은 감정을 이 가슴 깊게 가지고 있습니다. 베트남 사람들이. 왜냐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베트남 사람들이 가장 많이 출몰을 하는 곳이 유흥지예요. 정말 기본적으로 가장 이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뭐 클럽이라든가 또는 뭐 마사지라든가 또는 뭐 스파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많이 정말 출몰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 나이가 있는 그 연령대가 좀 높은 베트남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한국 사람들을 믿지 마라. 한국 사람들은 거의 다 이 배드 가이다. 배드 가이라고 해요. 배드 가이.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 안타까운 게 왜 그렇게 이 겉으로는 이 좋게 좋게 대하면서 또 뒤에서는 안 좋은 쓴소리들을 하는지 저는 그 부분이 좀 베트남 사람들의 이중성이 좀 안타깝더라고요. 어차피 사람은 사람마다 다 다른데 왜 굳이 한국 사람도 있고 일본 사람도 있고 중국 사람도 있는데 딱 한국 사람, 그것도 한국에서 그 여행 온 젊은 남자나 혹은 이 중장년층 그 하여튼 남성분들을 딱 집어서 안 좋게 말을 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좀 저도 사람이 감정적으로 많이 상하더라고요.
음.
I really like this one.
니는 지금 또 비빔국수를 시켰습니다. 저번처럼. I like it.
I've had this one so many times in Saigon.
음, 그렇지. 그래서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도 어느 곳에 가도 항상 드는 말이 좀 한국인들을 좀 가볍게 보고 좀 나쁜 사람이라는 듯이 말을 하는 거 보면서 참 그런 부분은 이게 이 즐길 때는 즐기더라도 좀 감정적으로 상하는 부분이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태국이나 필리핀을 가도 항상 똑같아요. 겉으로는 한국 사람들에 대해 친절하지만은 그 뒤에 이면적인 부분을 보면 상당히 좀 이 거리감을 두려고 하고 뭔가 모르는 안 좋은 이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런 만큼 이 필리핀에서는 한국인들을 보면서 너도 시켰어? 아니요, 뭐? 이게 스프링 롤이 이게 또 나왔네요. 이게 다 튀겨가지고. 음.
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이 흔히 한국 사람을 보고 하는 말이 Masarap Korean이죠. 그 맛있는 코리안이라고. 저는 이것을 이전에 처음에 필리핀에 그 패키지 여행으로 갔을 때 들은 이야기인데, 처음에는 그게 어떤 의미인지 몰랐는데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되더라고요. 이게 앞에서 한국 사람들이 돈을 쓸 때는 정말로 이게 좋게 좋게 말을 하는데 뒤에서는 완전히 사람을 좀 호구 취급을 하고, 이상하게 걔들이 좀, 제가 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정말로 제 본인도 화가 나는데, 일본 사람들에 대해서는 좋은 말을 많이 해요. 뭔가 속을 알 수가 없다, 뭐 좀, 좀 영리하다. 그러면서 또 일본 사람들이 쉽게 뭐 마음의 마, 문을 안 열지만은 무슨 뭐, 어? 마음의 문을 열면은 참 좋은 사람들이다. 그러면서 또, 또 웃긴 거는 또 뒤에 가가지고는 일본 사람도 믿을 수가 없다. 그냥 다 믿을 수 없다요. 뭐 아시안을 그, 딱 통틀어서. 그러면서 또 본인들한테 또 조금만 나쁜 소리 하면, 쓴소리 하면 또 기짜같이 또 화를 내죠. 아무튼 뭐 그거야 뭐 이 어쩔 수 없는 이 외국인들이 타지에 방문할 때 느껴야 되는 뭐 일반적인 감정이니까 굳이 심각하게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맛있네요 정말. 이게 이게 밥도 꼬들꼬들하고.
베트남 사람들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할 필요도 없지만은 정말 좀 그 이중적인 부분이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괜히 그 후회, 그 껄끄러운 느낌을 그 겪지 않으시기를 바라면서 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